오늘도 반가반가한 암호화폐 관련된 소식을 들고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마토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미국의 지난 십일월 민간 고용이 십사만 육천 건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어 이거 노동시장이 다시 한번 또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이 아니냐. 특히나 십일월과 십이월 미국을 대표하는 명절인 추수감사절과 크리스마스가 끼어있기 때문에 대부분 고용을 늘리는데 고용이 줄었다. 야, 이것은 좋지 않은데요. 미국의 제조업 부진은 그 전부터 이어져 왔었기 때문에 놀라진 않았었으나 서비스업 같은 경우 계속해서 일자리가 늘었었는데 이번에는 부진한 성적을 기록을 했다. 그만큼 지금 노동시장이 약화가 되고 있다는 것을 어렵지 않게 짐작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면 이번 달 파월이 금리를 내릴까 올릴까, 내리는 쪽으로다가 기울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은 미국 증시 일제히 상승하고 있는 가운데 달러는 약세를, 비트코인은 여전히 횡보를 치면서 알트코인들에게 똥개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야, 내려가. 그러면 비트코인들 조정을 받았다가 올라갈까? 그러면 또 껑충 뛰어오르는 알트코인들, 돌아가면서 여러 코인들이 강력하게 펌핑하고 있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역시 여러분들께서 들고 계신 코인들 펌핑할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이어지는 소식은 그저께 밤 비상계엄령 선포 때문에 전 세계가 난리가 났습니다. 국주의 뉴스에 나오고 각종 여러 세계 소셜미디어에서 중점 보도를 하는 등 엄청난 관심이 집중이 되었었는데요. 일단 여섯 시간 만에 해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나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칼날을 피해갈 수 없었다. 떡락을 맞이했다라고 하는데요. 국내 증시 하락을 막기 위해서 유동성을 공급하겠다라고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기사가 나온 시점 일 점 구칠 퍼센트 하락한 후에 나중에 낙폭을 줄여가지고 영 점 칠육 퍼센트까지 만회를 하긴 했었다라고 합니다. 안 그래도 울상이었었던 국내 주식 투자자들 더욱더 속이 새카맣게 타들어갔을 것 같은데요. 진작에 코인 쪽으로 옮겼었으면은 훨씬 더 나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국제신용평가사 에스앤피가 비상계엄 사태는 한국 신용등급에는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루빨리 한국 내에서의 혼란스러운 상황들이 정리가 됐으면 좋겠는데 십이월 달은 어림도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한국 대통령 탄핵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폴리마켓에서 베팅을 걸기 시작했죠. 십이월 달에 대통령이 퇴진할 가능성이 오십팔 퍼센트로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비교적 높은 적중률을 가지고 있는 폴리마켓, 이러한 대통령 탄핵 추진안 등등이 대한민국 내에서는 혼란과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을 가져올 수는 있겠지만은 코인 시장에는 영향이 제한적일 것 같다라고 더블록 측에서는 밝혔습니다. 뭐 일단 한번 흔들었기 때문에 더 이상은 영향이 없을 것 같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는 계속해서 상승의 길을 달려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만약에 한국 상황이 안 좋아지면은 원화 가치도 떨어지게 될 텐데, 그러면 한국 사람들은 금을 사거나 달러를 사거나 아니면은 비트코인을 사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트 수요가 한국 내에서 상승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 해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국이 혼란한 틈에 수혜를 보는 코인이 있다라는 소문이 돌기도 했었는데 그 코인의 주인공은 바로 트론. 트론이 전고를 갱신해버리는 그런 기염을 토했었습니다.
어째서 트론이 상승했느냐? 몇몇 분석가들은 이렇게 예측을 했는데요. 어제 떡락했을 때 국내 거래소들이 정지 상태였었죠. 그래서 트레이더들이 타 거래소로 옮길 때 트론으로 바꿔가지고 옮기는 경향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 트론 수요가 늘어났었던 것, 혹은 지금 암호화폐들 돌아가면서 순환 펌핑을 해주고 있죠. 트론 차례가 되어가지고 펌핑을 한 것일 수 있다라는 분석이 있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둘 다가 아닌가 싶은데 트론이 한 번에 전고를 뚫었다라는 것, 기존 순환 펌핑보다 좀 더 강세가 더해졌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자금 옮길 때 테더를 트론 블록체인을 활용해가지고 옮기는데 다들 그렇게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트론 자체로 옮기는 사람들도 많나 봅니다. 자, 아무튼 그렇다라고 하고, 자, 이런 소문이 돌자 저스틴 선 관심 때문에 엉덩이가 실룩실룩 주댕이가 근질근질합니다. 그는 게시글을 올리면서 한국말로 한국 국민들과 함께 해야 합니다. 또 공산당이잖아. 네가 한국 국민들과 왜 함께해? 한국의 일은 한국 내에서 지지고 볶든지 할 테니까 너는 좀 짜져 계세요. 저스틴 선. 자, 물론 당연히 트론 투자자분들께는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코인 투자해가지고 수익 난 것은 당연히 좋은 일이죠. 다음으로는 푸틴이. 야, 푸틴이가 다시 한번 암호화폐를 띄워줍니다. 그는 최근 웹쓰리 기술의 발전 가능성을 강조하면서 비트코인을 예로 들며 누가 비트코인의 사용을 금지할 수 있을까? 아무도 없다. 푸틴이도 못 막는다. 시진핑핑이도 못 막는다. 그리고 또한 암호화폐를 더욱더 발전시키려고 모두가 노력을 할 것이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디지털 자산은 계속해서 발전할 것이다 라고 발언을 해준 것입니다. 자, 그러면 중국 같은 경우도 인도 같은 경우도 이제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에 대해서 문을 좀 더 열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리고 이런 푸틴이의 발언과 함께 러시아 코인으로 분류가 된다라는 웨이브가 단기 급등을 하기도 했었다라고 하네요. 자, 한편 미국 같은 경우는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인사 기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에 친암호화폐 성향으로 꼽히는 폴 앳킨스에게 다음 에스이씨 위원장 자리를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자 그가 오늘 수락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친암호화폐 인사가 에스이씨 위원장 자리에 드디어 앉았다. 폴 앳킨스는 지금 당장 에스이씨로 달려가가지고 게리 겐슬러의 뒤통수를 한 대 때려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지는 비트코인 소식 및 분석들. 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어제 얼마가 들어왔느냐? 육억 칠천육백만 달러가 들어왔는데 블랙록에서만 무려 육억 구천삼백만 달러가 유입이 되었습니다. 이야, 완전 다 쓸어 담고 있죠. 뭐 이 정도면은 다른 이티에프 상품들은 있으나 마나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어마어마한 기세로 비트를 쓸어 담고 있는데 일단 얘네들 같은 경우는 장외거래소를 중점적으로 거래를 하고 있죠. 장외거래소 물량이 동나게 된다라면은 거래소로 들어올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진정한 공급 충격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 한편 거래소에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까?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주요 거래소들이 들고 있는 비트코인의 총합은 이백삼십만 개로 이번 달에만 십일만 육천 개, 올해 들어가지고 삼십일만 오천칠백칠십오 개가 감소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비트코인 수요가 상승하고 있는 가운데 중국의 뷰티의 메이투 같은 경우는 구백사십 개의 비트와 삼만 천 개 이더를 매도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야, 얘네들 이거 정신 못 차리네. 그래도 뭐 크게 익절을 했으니까 그런가 보다 하겠는데요. 반면에 지금 비트코인 수요는 계속해서 기업들 사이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미국의 상장사 케이유엘알 회사 차원에서 재무에 비트코인을 보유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들은 지금 현재 천이백만 달러를 들고 있는데요. 그 중에 구십 퍼센트를 비트코인에 할당하게 될 것이다라고 하네요. 당연히 한 번에 밀어넣지는 않겠죠. 찬찬히 밀어넣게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비트코인 아직까지도 십만 달러를 뚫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비트파이넥스 측에선 이야기하기를 십만 달러를 뚫는 데 있어가지고 가장 큰 장애물은 장투자들의 매도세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매도벽도 예로 들 수가 있겠는데요. 이러한 매도세를 흡수하지 못한다라면은 비트코인은 결국 십만 달러를 뚫지 못하고 추가적으로 하락하게 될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와 동시에 최근에 이런 소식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래된 비트코인들, 잠자고 있었던 비트코인들이 깨어나가지고 움직이고 있다. 오십 개, 이백오십 개, 열여섯 개 등등 계속해서 왔다리 갔다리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이거를 매도하려고 하는 것일 수도 있겠죠. 와, 이게 몇 배의 수익입니까? 매도할 만하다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기도 하네요. 자, 한편 톰리 같은 경우는 이런 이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비트가 십만 달러를 돌파하고 안착을 해버린다. 그러면은 추가적인 비트코인 상승 기대감 때문에 매도를 하려는 사람들의 숫자가 확 줄어버리면서 늘어나는 비트코인 수요와 함께 거래소의 비트코인 잔고가 지속적으로 감소하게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가격은 엄청나게 튀어 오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거랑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마이클 세일러 같은 경우는 비트가 조만간에 십팔만 달러까지 상승한 이후에 십사만 달러까지 급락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다시 한번 패닉에 빠질 것. 즉 십만 달러는 안중에도 없다는 소리죠. 십만 달러 뚫고 십팔만 달러까지 강 올라가게 될 것이다라고 그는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과연 십만 달러의 벽을 비트코인은 무너뜨릴 수 있을 것인가? 자, 한 분석가 같은 경우는 내년 초에 십사만 달러까지 쏘게 될 수 있다라며 또 다른 강세 예측을 내놨는데요. 트레이딩샷이라는 분석가, 트위터 팔로워를 찾아봤더니 칠천 명가량, 유명 분석가는 아니고 그냥 분석가. 그는 이야기하기를 프랙탈을 따라가게 되면서 비트코인이 내년 초에 십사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확대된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요 부분, 요 부분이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똑같은 상승이 발생하게 되면서 내년 초까지 십사만 달러 상승을 목표로 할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과연 작년 이맘때의 패턴이 반복될 수 있을 것인지 단기적으로다가 네브라스칸 구너 분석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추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구만 육천오백 달러를 일단 다시 한번 뚫고 올라와서 안착을 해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된다라면 비트가 상승할 수 있을 것인데, 트레드 엑소 분석가 같은 경우는 본인 역시 상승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알트 등등 현물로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지만은 반면에 헤지로서 하락에 대한 대비로서 구만 구천 달러 상당에서 숏을 열어놨는데 아직도 들고 있다라고 밝혔으며, 팔만 사천에서 오천 달러까지 하락하는 것도 염두에 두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다가 와리가리 치면서 페넌트를 만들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어디로 갈지는 사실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죠. 자, 물론 비트코인 수요라든지 앞에서 나왔었던 프랙탈 분석 같은 것을 봤을 때는 상승이 유력해 보입니다만, 그래도 만약에라도 비트가 하락하게 된다라면은, 급락하게 된다라면은 알트코인들도 크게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을 꼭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라면서 너무 무리한 투자는 절제를 해야 되겠죠. 물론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이어서는 최근 삼천팔백 달러를 뚫어버렸었던 이더리움의 현물 이티에프 어제 일억 삼천이백육십만 달러가 유입이 되었습니다. 블랙록에서는 이 중에 육천오백만 달러를 유입을 시켰었다. 이더리움 드디어 살아날 수 있는가? 저항만 뚫고 사천 달러 위에서 안착할 수 있다라면 날아갈 수 있다라고 전 세계가 주목을 하고 있는 이더리움, 과연 이번에는 뚫을 수 있을 것인가? 일단 사토시 차트 같은 경우는 바닥을 찍고 반등을 함과 동시에 이더리움 숏을 때리고 있던 많은 사람들의 뚝배기가 날아갔다는 소식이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기운내라 이더리움! 사천 달러 가즈앗! 다음으로 솔라나. 야, 최근에 힘이 많이 빠졌었던 솔라나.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는 솔라나 트러스트를 현물 이티에프로 전환해가지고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할 목표를 가지고 있다라고 밝혔으며, 이어서 닥터 프라핏 분석가는 지난 십이월 삼일 메이커 다오 가즈앗이라고 외쳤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 실현 구간까지 딱 만들어 놓은 차트를 올렸었는데 지금 상승을 하고 있다. 계속해서 가즈앗을 외치고 있었으며, 엘리지 분석가는 과거에 공유했던 HOOK 차트 최근에 많이 올랐죠. 지금 저항 뚫고 안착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후크코인에 대한 기대감을 이어갔습니다. 이어서는 요즘에 엄청나게 올랐었던 코인 하나를 꼽아본다라면은 헤다라 해시그래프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헤다라 해시그래프의 지금 차트 모습과 ROSE, 오아시스의 모습이 똑같아가지고 오아시스도 한번 거하게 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크립토 보스 분석가는 기대를 하고 있었고, 수이 같은 경우는 최근까지 많이 올랐는데 네브라스칸 구너 분석가 지금부터 저항을 뚫을지 아니면은 지지 밑으로 내려갈지 지켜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인베이스의 밈코인 밀어주기는 계속된다. 그들은 최근 밈코인 기가체드와 터보를 상장 로드맵에 추가했다라는 소식을 내보냈습니다. 방방 뜨고 있는 밈코인들, 그리고 바이낸스 유에스 아직 살아있었어요. 페페를 상장한다라고 발표를 했었고 페페 상승이 이어졌었다. 이어서 트레이더 엑소 분석가 같은 경우는 도그 위프 햇 지금부터 상승할 수 있지 않겠느냐 상승 분석을 남겼습니다. 다음으로는 웹쓰리 콘텐츠 전용 네트워크 AIOZ가 엔비디아 인셉션에 합류했다는 소식을 밝혔습니다. 최근에 많이 올랐는데 더욱더 큰 호재가 나왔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을 기록할 수 있을 것인지 기대를 해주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나온 소식들이 여러분들께 도움되셨다면 토마토 채널도 도와주자. 시청료 주기 가지야 광고 영상 재생 한 편만이라도 마지막까지 부탁을 꼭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